너무 많이 찍으니까 좀안좋은것같아요 아... 지금 바로 찍은거여서 근데 빨리 한번 써볼게요 하... 엄청 힘들어요 한 번, 여기 잡고 해볼게요. 엄마, 이거 진짜 힘들어요. 따라하지 마세요. 또, 또, 어, 어, 어. 아, 자 지금 티비 나 떠들 빨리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형님 여러분이 하는 것 같아서 해볼게요. 제자, 댓글에 안 떠줄까 힘이 없다. 댓글 좋아 좋아요를 달아 눌러주세요. 누군 명 눌렀다면 스톰잇 스톰니다 벌써 한 다섯 명세 명이라도 괜찮아요. 전 구독자만 있으면 되니까요 아 10만 되고 싶습니다 갑자기 아 100만도 넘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와, 아, 다른 채널 슬라임 하고 있는 게 달파빠랑 그달파인가달파빵나 까먹었어요 일단 오징어 먹는 건 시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. 시연팀은? 아 근데 이거 많은 분들은 정말 죄송하고요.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어 제가 왜 이쪽을 적고 있었죠? 만지면 느낌이 안 좋고 끈적끈적한데 직접 이렇게 꺼내서 만지면 되게 느낌 좋을걸? 아마도 음. 그럼 그냥, 그냥 만지도록 하겠소 되게 느낌 좋아 아, 이거 구멍이라도 나면 바로 안 좋아지는 어쩔 수 없지, 뭐요. 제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너무 슬퍼요. 구독자 좀 눌러주세요. 짜증나요. 여러분이 구독, 구독 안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 안 누르면 미워하예요 구독 안 누르면 봐요. Vermutlich hätten wir alle gelacht. Warum auf einmal kann ich es heute nicht sagen. Vermutlich hatte das Rote Kreuz doch Druck ausgeübt. 아 어, 벌써 느낌 안좋 wurde viel über uns a s o l d a t e n g e s c i e b e und g e s a g 으5 5 5 음, 그러면, 아이 타이머 중에서, 어, 우와, 이거 리뉴니까 확실히 좋아요. 우와, 전 몰랐는데, 리뉴를 많이 넣어볼게요. 그러니까 한통다 채울게요. 장난이고요. 이거 한통다 채우고, 또, 한통다 채울게요. 장난이고요. 한 통만 채울 거예요. 진짜요. 몰라, 떨어졌어. 바른 나의 딸은 손이야. 자, 민요. 민요 넣어볼게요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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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어요 진짜 한통다 채웠어요, 저. 어떡해요? 한통다 채웠는데 저 어떡해요? 아, 리뉴얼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지금, 현재. 현재, 현재는 보여드릴게요. 현재. 현재 얼만큼 남았게요 이만큼 남았어요. 봐봐요. 이만큼 남았어요. 대박이다. 응, 음, 그냥 먹. 고 대박이죠. 아, 엄청 많이 남네. 일단 이거라도 적셔보겠습니다. 여기다가. 아, 그냥 이거를 여기다 담아서 몇 시간 몇시간있써 보겠습니다. 우와. 대박 나겠는데? 이거 하루 지나고 안 만질 거예요. 그냥 계속 있기 때문에. 와, 여기 여기 여기. 여기. 여기, 여기. 근데 졸업 네. 열리요 어떡해요? 우와, 이거 꽉찬 거야. 어, 전 이제 그만 끌게요. 안녕히 계세요.